37주 임산부입니다.
예.
아기 목에 탯줄이 감겨 있는데 자연분만 해도 되는 걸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도 상당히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자, 출산 우리가 아기를 받아요. 아기를 나오잖아요. 아기 쭉 나올 때 목에 탯줄을 감고 있는 아기를 우리 흔히 봅니다. 한 4명 중에 1명 정도는 대강 나올 때 아기를 목에 감고 있어요. 자, 목에 감는다는 것은, 자, 우리가 사실 목에 머리를 이게 감고 있으면 이게는 위험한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뱃속에 있는 아기는 이 탯줄 길이가 평균 50cm 돼요.
네.
50cm고 뭐 심지어 긴 아들은 1m까지 돼요. 그러면은 그 탯줄을 하다 보면 아기 머리에 이렇게 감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기 뱃속에서 아기 탯줄을 감고 있다는 것은 내가 생각할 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러면 저는 사실은 그 아기 탯줄 갖고 있는 초음파를 잘 안 봐요. 뱃속에 있으면 사실 아기 탯줄을 갖고 있는 게 보이고 알 수 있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본 적이 없어요. 왜 안 보냐면은 이렇게 뱃속에 있는 감고 있다 칩시다. 내가 풀어줄 것도 아니고 엄마가 어떻게 해가지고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맞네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잘 안 봅니다. 잘 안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안 봅니다.